네, 다 같이 오늘 말씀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네, <laughs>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네. 골로새서 3장에서는 시작을 어떻게 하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다시 살게 되었어요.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었어요. 새 사람인 것이죠. 그러면 다른 삶을 살게 되었고 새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땅의 것은 무엇이냐? 바로 성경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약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것을 버리라고 합니다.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즉 성경에서 예를 들고 있는 땅의 것들은 이러한 것들이에요. 그러면 우리 땅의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고 우리는 다시 살았으니까 하늘의 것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하늘의 것을 생각하는 것은 자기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끊임없이 새로워져서 참 지식에 이르게 되는 것이라. 예, 지금 나올 거예요. 방금 그걸 바꿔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예, 말씀해 주셔가지고 잘 나오죠? <laughs> 그래서 딱 하늘의 것은 또 무엇을 얘기하냐면요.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고 주께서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요. 자, 여러분들은 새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전과 다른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다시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것들 버려버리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버려버리자는 게 뭐예요? 불평, 불만들, 어려움들, 고통들, 슬픔들 버리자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마음대로 되면 <laughs> 그게 뭐 <laughs> 아픔을 내가 어제 아팠는데 오늘부터는 나 행복하게 지낼 거야 하면서 막 웃으면서 지내면 오히려 그게 좀 더 이상한 거예요. <laughs> 그걸 어떻게 잊어버릴 수가 있겠어요? 아니, 어떻게 내가 사랑만 하고 온유하고 참으면서 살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평강을 내가 하라는 게 아니에요. 뭘 주장하게 해요? 그리스도의 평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 된다고 고통받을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안 된다고 스트레스 받거나 여러분들이 안 된다고 나 아직 옛사람이구나 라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평강은 그리스도가 주는 평강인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평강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나의 마음을 그 그리스도 평강이 주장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막지 말라는 거예요. 네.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하려는데 내가 그것을 거부하고 막고 여전히 그 아픔에 휩싸여 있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자는 것이죠. 제 생각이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누나가 저랑 여행 가는 걸 좋아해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누나는 완전 극 J인데 저는 극 P예요. 완전 누나는 계획적이에요. 그래서 지하철, 버스, 노선들을 다 알아보고 언제 어디서 타서 무엇으로 갈아타고 가라고 하면 저는 옆에서 응? <laughs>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런데 J는요, P를 되게 답답해해요. 그렇게 여행 가는 거를. 그런데 누나가 저랑 여행 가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제가 어떤 P냐면 무조건 순종하는 P예요. <laughs> 가자는 대로 가고 하자는 대로 하고.
의견을 무조건 달라. 네. 말 잘 들어요. 그런데 가족들끼리 여행 갈 때 많이 싸웁니다. 그래서 가족끼리 여행 갈 때 많이 싸우는 이유가 뭐 이거 보자고 여기까지 왔어. <laughs> 이거예요. 아니 뭐 좋다고 했는데 이게 뭐야 이런 거예요. 그러면 준비한 제 입장에서는 아, 돌아버리는 거죠. 예, 우리 그런 피가 되지 맙시다. <laughs> 무조건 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여러분 가는 길에 아, 일기예보가 좋다고 했는데 비가 내릴 수도 있어요. 가는 길이 내 생각보다는 좀 더 고될 수도 있어요. 지하철 탔다 버스 탔다 뭐 갔다가 생각과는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누나랑 유럽 여행 둘이서 갔을 때도 막 생각과는 다른 일들이 계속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뭐 결항이 되기도 하고 뭐 기차가 없어가지고 막 거기서 막 경찰인지 뭐 승무원인지 택시 잡아줘가지고 막 일로 가라고 해서 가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새벽 늦게 막 밤늦게 숙소 도착해서 밤늦게 잘 때도 있었고 그랬어요. 그런데 제가 그럴 때 별 얘기를 안 해요. 그래서 누나가 저랑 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여행을 가다 보면. 그런데 결국에는 그 고생에서 가는 곳이 어디냐면 루브르 박물관. 그 고생에서 가는 곳이 베르사유 궁전. 가면 너무 좋아요. 저는 애초에 누나랑 해외여행 가는 걸 되게 싫어했어요. 저는 완전 집돌이라서. 그런데 제가 몇 년 지나서 계속 얘기하는 그때 누나 따라가서 너무 다행이었다. 너무 좋았다. 네, 그런 얘기를 항상 합니다. 우리의 삶을 많이들 이렇게 얘기하면 여행이라고 얘기를 하고 뭐 여정이라고 얘기를 해요. 뭐 그거에 동의할 수도 있고 동의 안 할 수도 있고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왜 그렇게 비유하는지는 알겠어요. 우린 어차피 천국에 가니까 이 세상을 우리는 들리는 거예요. 잠깐이에요. 여러분들 영생 살 거예요. 여러분들 영생 살 거잖아요. 영겁의 시간에 이 80년 내지 100년이란 시간은요, 눈 깜짝할 새예요. 아마 우리가 영겁의 시간을 살게 되면, 영생을 살게 되면, 아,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와 다르다는 그 말씀이 아마 이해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런데 어차피 우리가 그 멋들어진 곳으로 다 계획이 되어 있는 여행을 가는 곳인데 비가 왔다고 하루 종일 찡찡대고, 내 예상과 다르다고 막 원망과 불평과 불만들을 계속하게 되면 누가 제일 손해예요? 나만 손해예요.
그렇게 해서 여행이 망가지면 즐기지 못하는 자는 누구예요? 나예요. 그리고 또 슬퍼하는 자는 우리 가족들인 거죠. 같이 여행 가는 자. 그 좋은 시간을, 그 좋은 곳을 보는데 몇 년이 지나서 며칠이 지나서 몇 주가 지나서 보면 그때 되면 싸우고 화나고 앙금이 있고, 야, 이 녀석이랑은 다음 여행 못 가겠다라고 기억에 남으면 얼마나 슬프겠어요. 여러분들, 우리 율법들을, 우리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 이렇게 좋은 사람이 돼야지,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나를 바꿔야지, 이렇게 우리 받아들이지 말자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적이 아주 뚜렷해요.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함께 기쁨을 나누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여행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같이 기쁨을 누리고 좋은 것을 보는 게 목적이잖아요. 하나님이 그러합니다. 하나님은 그 구원을 이끄시는 우리와 함께 구원의 기쁨, 하나님과 아빠와 자녀의 사랑 나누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왜 오늘 말씀에서 너 달라져야 돼, 전과는 달라야 돼, 너 그러지 말아야 돼, 왜 그렇게 하시냐? 이 좋은 것들을 자꾸 같이 누리게 하고 싶으셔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을 자꾸 우리가 받아들이게 하고 싶어서 그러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삶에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내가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찬양을 기뻐하시는 그 아름다운 동행을 만들고 싶어서 그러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말들을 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하나님을 따라서 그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과 곧 인내와 그리고 용서를 하라는 거예요. 이 좋은 것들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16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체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네, 찬양하라. 17절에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네. 자, 이 말씀이 딱 느껴지세요? 내 안에 평강을 주장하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삶 너무 좋아 보이지 않냐는 거예요. 너무 행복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서 분명 우리 그 행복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염려과 걱정과 상처들과 그 힘든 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은 나에게 맡겨라 라고 얘기를 자꾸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힘든 것들은 하나님한테 맡기고 고통과 불평과 내 입에서 나오는 어떤 부정한 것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에 있으면서 너무 좋다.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너무 좋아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한 삶이 여러분들의 남은 삶 계속해서 되시다가 그러다가 우리 천국에 가서 영생을 누리는, 아, 이거 얼마나 완벽한 계획입니까? 그쵸? 네, 완벽한 플랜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 그러한 거예요. 우리는 그거를 우리 좀 군말 없이 한번 따라가 보자고요. <laughs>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의 계획을 끝까지 신뢰합니다. 주님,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때로는 불평이 있을 수 있고 내 예상과는 다를 수 있지만 그럼에도 신뢰합니다. 주님, 우리 주님의 평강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평강을 주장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를 통해서 우리 그 평강을 누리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새로운 삶, 새 삶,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